젊어서 고생시킨 남편, 경제적인 고생이 아니라 마음고생, 뭐 바람, 도박, 뭐 막 이런 것들.
마음고생. 어쨌든, 남편이 젊어서,
마음고생시킨 <laughs> 마음고생시킨 남편은 느지막하게 이렇게 받아주는 아내들은 그게 자기가 그 행복하려고 자아실현을 하려고 하는 건가요?
그렇죠.
느지막하게?
여자들은.
그러면 그거를 바보다라고 또 주변에서 생각하는 여자는 그 사람 자기 존중이 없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이 아내가 있는데, 아내가 요거를 젊어서 마음고생했지만 받아서 요렇게 해서 이제 행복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요거를 바라보는 다른 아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보 아니냐라고 얘기해요.
여자가 바보야 뭐.
이 여자는 뭐예요?
걔가 이상한 거죠? 바보인 거죠, 걔가.
그 사람은 자기 자아 존중이 없는 거죠.
바보 눈에는 바보만 보여요. 이해되죠?
그거지, 그거 자아 존중 안 하는 거잖아요.
자기 기준으로 막 강요하면서 막 판단해.
여기는 이렇게 보면 돼요. 이 사람이 자존감이
맞아.
없는 거지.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자존감이 이제 행복해지면 만들어지는 사람인 거예요. 물론 요 고생할 때는 치료의 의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마음 아프고 힘들고 속상하고 이렇게 되지만 나이 그래도 들었더라도 요렇게 함께 어쨌든 다시 내가 치료가 돼서 함께 행복해지게 되면 그때부터 자존감은 굉장히 높아지기 시작해요. 근데 이 사람은 없다니까. 여기는 낮은 것뿐이죠. 여기는 자존감이 낮아요. 자존감이 낮고 여기는 이제 자존감이 원래대로 회복을 하게 돼요. 낮은 거는 높이면 돼요. 없는 거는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이미 만들어놨네, 아내가 돼서. 싱글이면 괜찮은데. 그나마도.
그러면 저렇게 바라보는 아내는 내가 그런 갈등을 겪어서 행복 감정을 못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가요?
예. 전혀 못 느끼니까. 결국은 나는 행복하다? 만약에 이 사람 행복한 사람이 이 사람 보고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힘내라.
참 잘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에도 얼마나 다행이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너 바보 아니야? 그거 갖다 버리지 왜 또 받아들여가지고 행복해? 행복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나한테 없으니까 너도 없어.
그렇지. 내가 망하면 너도 망해야 돼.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파. 이런 개념이라고.